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자반고등어 순살을 오늘 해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후라이팬에 올렸습니다. 자반고등어는 해 먹어 보도록 하죠. 자반고등어 엄청 쌉니다. 이거 다 함께 먹기 좋아요. 오늘 지금 뭐 참기름으로 이거 했는데 남자 혼자 어, 살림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물이 들어가니까 자꾸 튀어요. 물 없이 해야 되는데 끄집어내자마자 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. 으, 으, 세죠? 어. 전기레인지인데 편합니다. 이거 가스레인지보다 훨 나아요. 어. 네, 명장김치 오늘 뭐 열무인가 뭔가 같이 일단 덜어놨습니다. 네, 이거는 총각김치를 여기다가 덜었습니다. 뭐 하면서 야는 이렇게 많이 돌고 있죠. 네, 여기는 명장 배추김치가 들어있습니다. 뭐 또 끄집어내고 뭐, 아, 이거 오래 가더라고요. 이거 오렌지가. 아, 오렌지 오래 가고. 요게 아까 그겁니다. 응? 자반고등어. 뭐 엄청 싸요 이거. 네, 네, 명장김치 담았습니다. 여기 있던 거 이렇게 담았습니다. 아이고, 여기는 이제 고등어가 잘 익어갑니다. 네. 네, 밥이 떨어져서 예, 다시 밥을 해야 되겠습니다. 찹쌀을 이렇게 넣고요. 예. 예, 밥이 텅텅 비었죠. 예. 예. 일단 쌀에다가 예, 이제 싹 뭐 대충 먼지가 있으니까 예, 털어내면 됩니다. 이렇게 씻습니다. 예. 남자 혼자 살림하기 아주 편합니다, 여러분. 예, 다 씻었습니다. 다 씻었어. 자, 이걸 어, 여기다 넣으면 되죠. 네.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. 아유, 뭐, 뭐 자주 설거지할 필요 없어요. 예.
네. 물 넣고 이렇게 보면은 물 높이 대충 한 일 점 오 센티미터, 한 이 센티미터 하면 됩니다. 어. 어, 뚜껑 닫고, 어. 그 다음에 취사를 누르면 되죠. 취사. 아, 예. 뚜껑을 이렇게 닫아야 됩니다.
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.
어, 그 다음에 취사 버튼 누르고, 예. 네, 기다려주세요.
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네. 네, 밥이 다 된 것 같습니다. 그죠? 네. 자, 밥이 잘 됐습니다. 네, 밥이 다 완료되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예, 자반고등어를 구웠습니다. 반찬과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